자, 반갑습니다. 유튜버 두리두리 밤밤입니다. 네, 요즘 이제 게임 방송을 안 하려고 하죠. 이 엔씨 게임 방송은 네, 앞으로 절대 안 할 겁니다. 네, 제가 다짐을 했어요. 네, 노 엔씨 운동에 저는 동참합니다. 그래서 게임 방송은 제가 이제 유월 달에 유월 달에 카카오 게임, 카카오 게임 오딘이 생깁니다. 그때 이제 오딘 방송을 할 거고, 지금은 그러면은 왜 이걸 하느냐, 엔씨 계정이갖고 정리가 안 돼요. 그래갖고 이번에 좀 정리하려고 했었는데, 그러니까 템 정리 좀 했었어요. 다이아랑 음, 뭐 템들, 잡템들, 뭐 허접한 템이지만 액세서리 몇 개 좀 정리했어요. 액세서리 몇 개 좀 정리하고 해갖고 정리하니까 한 오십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. 원래 통으로 다 정리하고 싶었는데, 어, 뭐 제 계정을 통으로 뭐 좀 그래도 백만 원 넘게 가져간다는 사람이 있어갖고 정리할까 하다가 그냥, 아니 비트코인 방송하면서 옆에서 뭐라도 봐야 될 거 아닙니까? 너무 심심하니까 비트코인은. 그래갖고 놔두기로 했어요. 그래갖고 여기서 오십만 원만 정리하고 뺐어요. 네. 뺐고, 어, 게임 방송을 혹시나 하게 되면은 유월 달부터 카카오 오딘 게임 방송을 할 겁니다. 아무튼 그렇게 됐고요. 제가 이제 비트코인 방송을 시작할 건데, 비트코인을 들어온 지 지금 일주일 됐어요. 오늘 방송 이제 처음으로 하는 건데, 어, 일주일 전에 비트코인을 시작했습니다. <laughs> 시작했는데 계속 마이너스가 나요. 제가 백만 원 가지고 시작을 했어요. 예. 아니 제가 그래도 제 시청자들이 무과금러들이라고요. 저는 좀, 어, 뭐, 잘 나가는 유튜버들 돈 많이 뭐 몇십억, 몇백억 쓰는 뭐 그런 유튜버들하고 다르잖아요. 제 팬층들은 돈 안 쓰는 유튜버들이고 게임러들이거든요. 예, 돈 안 쓰는 게임러들이 제 팬이 된 건데, 어, 돈 안 쓰고 네가 얼마나 성장하나 보자, 이런 걸 바라는 내 팬들인데, 어, 제가 이제 무과금 방송을 스탑하면서 이제 많이 팬들이 방송을 안 보죠. 저도 안 하고요. 무과금 방송이 끝났으니까. 저는 항상 무과금을 중시했거든요. 그래갖고 이제 혹시 코인 방송에도 무과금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했는데, 얘, 얘는 절대 불가능하더라고요. 얘는 일단 자본을 투입을 해야 돼요. 자본을 투, 뭐, 어, 뭐 만 원이 됐던 십만 원이 됐던 일단 자본을 투입해놓고 그걸로 불리는 게임이기 때문에 무과금은 불가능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일단 제가 그나마 어, 무과금을 만들려고 최대한 애는 썼어요. 썼던 게 요 게임에서 오십만 원을 뺐어요. 오십만 원을 뺐고, 원래는 다 팔면은 백만 원 넘을 것 같았는데 다 팔면은 얘가 할 게 없더라고요. 그래갖고 아, 얘는 계속 돌려놔야죠. 돈 잘 버니까. 그래도 뭐 그동안 올려놓은 뭐 값이 있는데, 저도 돈 여기다 돈도 좀 쓰고 그랬는데, 그래서 얘는 돌려놓고 그냥 심심풀이로 보게요. 어, 코인 방송 켜놓고 게임 봐야지 뭐 코인 그래픽만 볼 순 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어, 쟤는 놔두기로 했고 오십만 원 뺐어요. 오십만 원 빼고 제가 이제 오십만 원 투자해서 백만 원 가지고 지금 시작을 한 겁니다. 시작했는데 아니 뭐 들어오자마자, 오늘 방송 날짜가 지금 칠월 십사일이에요. 아니 들어오자마자 막 난리가 난 거예요. 뭐, 뭐, 뭐 폭락, 패닉, 뭐 와, 일론 머스크가 막 난리치고 막 어, 뭔가 잘못 들어온 것 같아요. 타이밍을 <laughs> 잘못 들어온 것 같긴 한데, 어, 일단 도지에, 예, 도지에다가 일주일 지나고 지금 오늘, 오늘은 몰빵을 했습니다. 백만 원을. 어, 이 도지 지금 이제 마이너스 영 점 삼일이네요. 지금부터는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게임 방송 하듯이 백만 원 가지고 과연 올인이 나느냐, 아니면 백만 원 가지고 얼마나 성장할 수 있느냐, 백만 원으로 과연 천만 원을 만들 수 있느냐, 이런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실시간 방송을 하고 싶은데 솔직히 저 같은 학고는 실시간 방송 하기가 너무 두려워요. 이제 구독자 뭐 사천 명도 안 되는데 이걸로 무슨 실시간 방송에는 그렇고, 실시간 방송은 제가 약속합니다. 구독자 만 명 넘으면 그때부터는 무조건 실시간 방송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제 시청자들 마인드의 눈높이에 맞춰서 방송을 할게요. 제 시청자들이 어, 게임 무과금 팬들이라고요. 근데 게임의 무과금 팬들이 돈이 없는 사람들이 아니에요. 여러분들, 저도 무과금 방송하지만 저 건물주예요. 아시는, 어, 이거는 이, 아시는 사람들 다 알 거예요. 제 옛날에 초창기 때 저 혈원들도 많이 써갖고 저희 혈원들이 막 지금 센 라인에 막 들어간 친구들도 많아요. 얘네들이 다 알 겁니다. 얘네들 제 건물도 왔다 간 애들도 많아요. 건물주인데도 왜 이렇게 쪼잔하게 노냐 이럴 수도 있어요. 근데 저는 그런 거예요. 게임 같은 거 이거는 마이너스거든요. 이런데 돈 쓰는 거 너무 싫어해요. 그러니까 투자가 안 되잖아요. 그렇다고 재밌는 게임도 아니고, 그래서 그런데 돈 쓰기 싫은 거예요. 그래서 계속 무과금 방송을 하는 거고, 무과금 유저들 그냥 돈 쓰지 말고 소소하게 즐기시라 이런 방송을 했던 거고, 이제는 이제 제 팬들이 이 코인 방송은 이제 투자잖아요. 투자로 돈을 벌 수가 있는 방송이니까 제가 한번 이제 도전해 보는 거예요. 제가 총대 메고. 아마 제 시청자분들도 코인 무서워서 못 들어가신 분들 많을 거예요. 게임의 무과금러들은 돈이 있어도 안 써요. 그, 그건 뭐냐면 신중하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신중한 안전빵주의자들이에요. 솔직히 무과금러들이 어, 돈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고 계속 누차 강조하죠. 가끔가다 막 무과금하면 막 무시하고 막 이런 사람도 있는데, 어, 실제 딱 까놓고 보면 무과금러들이 돈 더 많은 사람 많습니다. 근데 이런 분들은 이 필요 없는데 돈 쓰는 걸 너무 싫어해요. 손해보는 거 되게 싫어하고, 저도 그런 스타일이거든요. 그래갖고 게임은 돈 넣으면 다 손해잖아요. 그래서 이제 코인으로 들어왔습니다. 아니 뭐 한 푼이라도 투자해도, 투자해도 뭐 벌, 벌어야 될 거 아닙니까? 벌 수 있고 시간, 시간과 노력이 들어가는데 계속 마이너스만 되는 게임은 문제가 심각하죠. 그래서 이제부터 코인 방송을 시작합니다.